스티브 잡스의 말 한마디가 세상을 바꿨어요. <clears throat> 요즘 일론 머스크의 말 한마디가 회사의 시가총액을 엄청나게 떨어뜨렸죠. <laughs> 마찬가지입니다. 자, 경영자의 말은 단순히 잘 표현하는 것이 아니라 임직원, 파트너, 투자자에게 비전을 공유하고 믿고 행동하게 만드는 것이 목표입니다. 자, 우리 대표님들의 말하기는 그냥 내가 알고 있는 것을 말하는 게 아니고요. 사람들한테 영감을 심어주고 그리고 행동하게 만드는 거예요. 스티브 잡스의 특징은 스토리텔링의 대가다. 단순 정보 전달이 아니라 이야기로 청중을 몰입시킵니다. 간결성과 명료성. 핵심 메시지를 단순하게 요약해서 청중이 기억하기 쉽게 만듭니다. 아까 사실 노트북을 그냥 꺼내서 보여줄 수도 있잖아요. 근데 굳이 봉투에서 <laughs> 꺼냅니다. 봉투에서. 봉투에서 꺼내서 들 때도 손바닥에 올린 게 아니고 손에 이렇게 올렸잖아요. 이 모든 것들이 다 계획돼 있다는 거죠. 자신이 만들어낸 것을 사람들한테 시각화, 감정에 바로 꽂아버린 거예요. 그러면서 강력한 메시지를 던집니다. 감정이 제품이나 비전에 대해 감정을 실어 전달하여 공감을 이끌어냅니다. 2007년 아이폰을 발표할 때 아마 이 날이 이 세상을 완전히 바꾼 날이에요. 아이폰이 나왔을 때 그 아마 영상 보시면 뭐 폰, <clears throat> 폰, 뭐 아이팟, 그다음에 뭐 어떤 거, 이 모든 것들을 하나씩 소개를 한 다음에 이 모든 것들이 하나에 있다. 이렇게 해서 자기가 만든 폰을 스마트폰을 설명을 하죠. 그래서 사람들이 열광하죠. 그 모든 것들이 다 기획돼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CEO는 설득력이 있어야 됩니다. 저는 한때 CEO가 아니 기술력만 있으면 되지 뭐 말을 잘할 필요가 있나 이런 생각을 했었어요. 네. 제가 투자를 처음 할 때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생각을 완전히 바꿨습니다. CEO는요, 말하는 것은 가장 필요한 능력입니다. CEO가 말을 잘 못하면 CEO를 하면 안 돼요. 만약에 나는 엔지니어 출신인데 내가 말을 잘 못한다. 나는 말을 자신이 없다. 그러면 다른 CEO를 영입해야 됩니다. 나는 CTO가 돼야 돼요. CEO의 말하기는 회사의 운명을 결정할 수도 있다.
사고에 설득력 있는 말하기를 위한 준비. 첫 번째, 생각을 정리해야 되죠. 핵심 메시지를 명확히 설정해서 한두 문장으로 말할 수 있는 비전을 준비해야 됩니다. 우리 비전을, 우리가 이루고자 하는 비전을 한두 문장으로 말할 수 있어야 돼요. 나는 뭘 하려고 한다. 그리고 논리적인 구조와 시작에서는 문제를 제기하고 본론에서는 해결 방안을 제시하고 결론에서 비전을 제시하는 흐름으로 말하는 연습을 합니다. 사람들이 눈에 시각화해서 보일 수 있을 정도로 말을 해주는 거죠. Backward planning을 활용할 수도 있어요. 최종 전달하고 싶은 감정이나 메시지를 정한 뒤에 거꾸로 계획을 하는 거죠. 내가 전달하고 싶은 메시지를 정한 다음에 거꾸로 그 모습을 어떻게 표현할지를 하는 거죠. 두 번째, 청중에 대해서 이해를 해야 돼요. 내가 아니라 상대방을 중심에 둬야 된다. 만약에 어디 강의하러 가잖아요. 그러면 이 강의에 참석하시는 분들은 어떤 분들입니까? 이렇게 물어보죠, 강사들이. 그래서 연령대, 그리고 직업 이런 거 물어보고 그들한테 말하는 거죠. 나의 제품이 좋은가가 아니고 당신에게 어떤 이익이 있는가를 강조해야 됩니다. 비즈니스는 소통, 커뮤니케이션인데요. 내가 하고 싶은 말을 하는 게 아니에요. 상대방이 듣고 싶은 말을 해야 됩니다. 상대방이 듣고 싶은 말은 나한테 어떤 이익이 있는가 하는 거예요. 그것을 몇 초 만에 사람들은 판단합니다. 나한테 이익이 없으면 바로 지나쳐 버리죠. 공감대 형성, 청중의 관심사, 고통, 꿈을 이해하고 메시지에 반영한다. 그래서 다양한 청중별 버전을 만드는 거예요. 투자자용 말하기, 임직원용, 고객용 다르게 스크립트를 준비를 해야 되는 거예요. 그 상대에 맞춰서. 반복 연습과 피드백. 그리고 이제 연습하는 거죠. 우리는 보통 이 CEO들이 이런 연습 잘 안 합니다. 근데 스티브 잡스도 엄청나게 연습했다고 들었거든요. 2시간을 이 컴퓨터가 켜진, 그 화면이 보여지는 거, 꺼지는 거, 음악이 나오는 거, 이 모든 것들하고 다 연결을 해서 연출을 다 한 거예요. 일종의 그냥 이 무대에서 내가 연기한다고 생각하는 거죠. 대표님들한테 IR 기회가 만들어지잖아요. 그러면 그 시간을 내가 알고 있는 우리 사업을 소개한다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됩니다. IR demo day가 준비돼서 내가 발표하러 나가면 여기는 내가 연기하는 곳이다. 우리 회사를 가장 멋지게 보여주고 투자자들이 감동하고 설득력 있게 내가 연기하는 곳이다 라고 생각을 해서 연기 시나리오를 짜고 그리고 연습을 하고 그리고 거기에서 showing을 하는 거죠.
그래서 그것을 동료나 코치에게 주기적으로 점검을 해야 될 거고요. 그리고 예상 질문을 쭉 뽑아서 즉시 대응하는 훈련. 이렇게 하면 완벽해져요. 할 수 있습니다. 나는 말하기에 소질이 없어요. 이게 아니고요. 연습하면 다 된다라는 거예요. 감정과 에너지 조율. 감정을 실어서 이야기합니다. 어떨 때는 말을 천천히 하기도 하고 중요한 부분에서는 그냥 내가 감정을 실어서 폭발적으로 이야기하기도 하죠. 그러면 사람들이 막 그때 왔다 갔다 해요. 말할 때 목소리, 몸짓, 표정, 이 모든 것들이 다 기획된 거예요. 말을 천천히 하고 그리고 열정적으로 빠르게 하고 이 모든 것들을 다 기획해야 돼요. 가장 좋은 방법은 이걸 카메라로 내가 녹화해서 나를 보는 거예요. 녹화한 걸 보면서 아, 내가 이렇게 하고 있구나. 바꿔야 되겠다. 녹화를 하면은요, 평상시에 내가 이렇게 말하는구나 하는 것을 알게 되거든요. 그다음에 이제 스토리텔링 방식으로 말하는 거죠. 구조화된 방식. 문제를 제기하고 도전, 해결, 성취, 미래 비전 순서로 스토리를 구성하다. 그리고 직접 경험한 사례 이런 걸 넣어주면 훨씬 더 실감이 나겠죠.